강계리가 볼을 잡았습니다. 우중간 이다연 석점.
오, 네.
기회가 오니까 석점을 만들어내는군요.
왔어요.
네. 김진영 왼쪽. 자, 여기서 득점 성공합니다.
오, 야!
이다연의 쓰리 포인트. 네.
반면에 우리은행은 너무 잘하고 있고요.
이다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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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연! 쓰리 포인트!
야!
자, 이제 한 점 싸움이거든요. 뒤로 나왔습니다. 이다연의 석점. 이다연입니다. 이다연! 이다연의 쓰리 포인트!
김소니아,
코너를 못 빠졌어요.
이다연 정면 석점 정확합니다.
자, 좋네요.
이다연 왼쪽 사이드.
자!
이다연 또다시 쓰리 포인트. 이다연 우중간 쓰리 포인트.
오호!
와!
야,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가.
이다연. 가운데, 오, 찍고 들어갑니다. 이다연! 해결합니다.
야! 그런 틈을 놓치지 않는 지금 강계리 선수라든지 이다연 선수의 이런 penetration은 아 정말 칭찬해주고 싶네요.
어우, 저는 뭐 멀리뛰기 선수인 줄 알았어요.
아.
엄청난 탄력입니다. 이다연.
이다연 인사이드 왼손 바스켓 카운트.
오, 네.